안녕하세요. 민동필입니다. 자, TV 똥똥이 감정으로 기억하는 기억법에 대한 이야기를 이제 계속 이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 프로그램은 밴쿠버 중앙일보와 PonderEd 제 회사가 함께 계획하고 제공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감정으로 기억하는 것. 그래서 감정으로 기억하는 것. 지난 시간까지 이제 이 이야기를 했죠. 공부를 할 때 감정으로 기억하면은 그나마 기억력은 늘릴 수는 있어요. 문제는 뭐냐? 지도자의 위치가 돼서 내가 감정을 배제하고 무엇인가 접근할 수 있는 것이 그 접근법을 찾아야 된다라고 하면 이렇게 공부했을 때는 결국 한계에 부딪히기 때문에 내가 그러한 위치에 올라갈 확률도 적을 뿐더러 어떻게 하다가 올라갔다 하면은 뭐 감정에 휩싸여서 판단을 내릴 때 논리적이지 못한 판단을 내려서 결국 국민들을 파탄에 빠뜨리게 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좀 많이 있다라고 이제 말씀은 드리고요. 그렇지만 자, 이제 여기서 이제 방법이 나오는 거예요. 공부의 방법이. 감정을 이용을 하는데 감정으로 단순히 개념을 공부하는 것이 아니에요. 자, 여기에 이제 한 가지 공부 방법이 더 나와. 기억법. 제가 이 기억법이니까 기억법이라고 얘기를 해야겠죠. 기억법. 기억법을 늘리는 그것이 바로 여기에 있어요. 먼저 앞서서 제가 이야기했듯이 감정으로 기억한 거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할 때 감정으로 기억한다는 것이 이제 기억이 오래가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감정으로 두뇌에 들어온 기억들은 자리를 다 잡고 있어요. 예, 두뇌 그의 기억은 다 들어가 있어요. 사과라고 하는 것은 사과라고 하는 단어도 기억에 들어가 있고 다 들어가 있어요. 문제는 뭐냐? 이 사과라고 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없어지는 이유가 뭐냐면은 감정이라고 하는 것은 두뇌에서 감정이라고 하는 것, 정보 처리하는 방법이 뭐냐면 이 감정을 통해서 기억을 끌어내서 감정을 가지고 정보를 처리를 해야 되는데 이 감정은 영역이 짧아요. 말 그대로 아 진짜 저건 끔찍해, 이런 못된 놈들이 있나, 이렇게 기억을 하면 못된 놈, 끔찍해, 여기에는 여러 가지가 섞여 있죠. 예를 들면 임진왜란 때 벌어진 것들, 식민지 시대 때 벌어진 얘기들, 독립운동할 때, 2차 대전 때, 한국전쟁 많잖아요. 베트남 전쟁, 뭐 심지어는 지금도 이제 벌어지고 있는 사회에서의 현상들, 이런 비슷한 감정들은 굉장히 많아요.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이것들이 기억력이 이 안에 두뇌에 자리를 잡고 있다 하더라도 정보를 처리하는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능력이 처리할 때는 실제로 더 강한 것.
강한 기억, 이거를 바탕으로 처리하는 확률이 크기 때문에 사과라고 하는 기억들은 멀리 사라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서. 네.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 뭐 한국 전쟁이 기억이 더 강하다. 그러면은 임진왜란에 대한 기억은 더 사라지는 거고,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교환이 된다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기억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억이 없어지는 거는 아니거든요. 예를 들면 이거예요. 어느 순간 이렇게 있다가 사과라는 단어를 잊어먹었는데 얘기를 하다가 문득 사과라는 단어가 딱 떠오르죠. 그런데 이 사과라는 단어가 새롭게 내게 온 것이 아니라 내 머릿속에 있던 것이 튀어나온 거거든요. 그래서 기억은 없어지진 않아요. 뭐 없어지는 것도 있지만 대부분 자리에 있어요. 그게 뭐냐면은 기억을 처리하는 <clears throat> 컴퓨터로 따지면 CPU죠. 기억을 처리하는 CPU가 이 기억의 로케이션, 기억이 있는 위치를 찾아서 끌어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왜? 그것보다 더 맛있는 것도 있고 그것보다 더 강한 자극이 있기 때문에. 감정이라는 건 이제 자극에서 오니까요. 자, 그런데 이제 요거를 기억하는 방법 중에, 감정으로 기억하는 방법 중에 이제 하나가 뭐가 있냐면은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연결고리. 야, 이게 무슨 뜻이냐? 내가 이제 역사를 예를 들어볼게요. 왜냐면 이제 수학하고 과학은 감정이 들어갈 확률이 좀 적기 때문에 이제 역사만을 가지고 일단 예를 들어볼게요. 임진왜란이 있는데 처음에는 임진왜란을 가지고선 야, 얘네들이 이 지역에 뭐 부산이면 부산, 아니면 뭐 전라도 쪽이면 전라도, 경상도 쪽이면 경상도, 어쨌든 들어왔다고 쳐요. 들어와서 이 지역을 초토화시키면서 그 남자들은 뭐 몇십 퍼센트를 다 죽이고 그랬는데, 이 한국 저희 조선의 그 군인들은 무기력하게 넘어졌다. 막 화가 난다. 뭐 그래서 뭐 지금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는 일처럼 뭐 며칠 만에 이 그 부산 지역, 뭐 경상도 지역이 다 일본의 손에 넘어갔더라 라고 하면, 이게 이제 감정이라고 하는 것과 딱 연결이 돼가지고 열이 받아요. 확 화가 나서 어떻게 이런 잔인한 짓을 할 수가 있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감정과 연결이 됐다 쳐볼게요. 이 지식이. 자, 그러면은 보통 공부를 하면은 이렇게 공부하고 끝내죠. 네. 그리고 또 저희 뭐죠? 뭐 명량해전이다 그러면 명량해전에 대한 것 또 따로 공부하고, 또 이순신 장군이 뭐 어떻게 했다 그러면 그거 또 따로 공부하고, 이순신 장군이 그 조정에 끌려가서 뭐 어떻게 됐다 그러면 그것도 따로 공부하고 이렇게 하죠.
근데 진짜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의 이게 연결고리가 이렇게 딱 생기면요, 이 연결고리를 찾아서 하나하나 시간대별로 하든, 시간대 또는 지역, 사건별로 하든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네, 연결고리를. 이것과 이것은 아, 이것 때문에 이것이 돼 있고, 저것 때문에 저것이 되고 나니까 또 저런 일이 벌어지고, 또 이런 일들이 벌어지니까 또 이런 것이 벌어지고, 그래서 이것이 이렇게 됐구나. 자, 이게 뭐냐? 시작은 감정으로 기억을 해도 여기에는 서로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계속 하나씩 찾아가는 거예요. 과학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과학하고 이제 수학이나 이런 거는 조금 다르게 가는 게 뭐냐면은, 과학 수학 쪽은 이 감정이라고 해서 시작할 수 있는 부분이 없어요. 네, 요거는 감정을 가지고 시작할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래서 공부가 어려우신 분들은 여기에서 시작하면 돼요. 이렇게 내가 화가 나고 짜증나는 것, 내 감정을 자극할 수 있는 걸로 시작을 하고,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하느냐? 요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점차적으로 자기들끼리 연결고리가 만들어져요. 이게 사건별이든, 그쵸? 또는 시간대별로든, 아니면 지역에 따른 것이든, 이제 그 감정이라고 하는 것이 시작은 감정에서 시작이 됐지만 이 개념들이 하나 둘씩 계속 이렇게 연결이 돼가면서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면은 기억력이 점차 하나 둘씩 늘어갈 거예요. 왜? 계속해서 또 가끔 여기에 이제 더 저희 그 기억력을 증가시킬 수 있는 게 뭐냐면 또 다른 감정이 포함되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순신 장군이 조정에 끌려가서 고문받고 이렇게 했다 그러면, 아니 도대체 이 저기 조선 그 조정이라고 하는 곳은 왜 그 상황을 정확하게 판단하지 못했나? 그러면서 또 이유를 찾고, 그래서 그거를 또 연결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연결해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이제 공부를 할 때 하나의 공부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이거는 그런데 제가 이제 다시 말씀드리지만요, 내가 공부를 지금까지 해보지 않으신 분들이 이렇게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공부를 해보신 분들한테는 사실 이렇게 시작을 할 이유가 없어요. 왜? 연결고리를 만드는 것이 어느 정도 내 두뇌에서 일이 벌어지고 있을 거거든요. 공부를 해보지 않은 분들 같은 경우는 공부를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를 때, 그래서 이럴 때 쓰는 방법이 바로 감정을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수학이나 과학은 감정을 연결고리로 만들기가 좀 굉장히 어렵죠. 예. 그래서 이제 시작을 할 때 좀 더 쉬운 게 인문사회 계열, 예, 이런 걸 가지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이제 앞서서 조금 부족한 내용을 채우느라고 요번 거는 좀 짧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지을 텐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공부, 기억력을 조금 늘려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감정에 이제 이 얽매여 있죠. 예. 요거를 감정은 이제 뒤쪽으로 가면서 감정은 끊어내고 어떻게 하면은 기억력을 더 늘려갈 수 있는가, 공부해서 효율을 늘려갈 수 있도록 이 감정이 없는 상태에서 기억을 오래 할 수 있는 공부를 할 수 있는가, 요거를 이제 찾아가기 시작하면서부터 이 능동적으로 기억력을 늘리는 방법, 이런 것까지 이제 하나 둘씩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기억력의 기초적인 기억력이죠. 네, 기억력에 대한 그 가장 그 원시적인 형태의 기억력에 대한 기억력을 이용한 공부 방법. 자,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이제 또 다음 시간에 요 감정이 아닌 그 논리적 사고로서 이어가는 기억력에 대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